만약 둠가이가 원피스의 새로운 해적으로 등장한다면 해적왕이 될 수 있을까요? 둠가이 혹은 둠슬레이어는 고도의 훈련을 받은 우주해병으로 악마 사냥꾼이란 별칭답게 수많은 악마를 상대하였는데 재래식에 가까운 총기류부터 최첨단의 강력한 무기까지도 완벽히 다루며 무장색을 써도 뚫어버릴 수준의 강력한 화력의 무기와 자연계라도 통할 수 있을 정도의 첨단 무기까지 사용하고 말도 안 되는 크기의 악마들까지도 격퇴시킨 전적이 있습니다. 원피스엔 해군이 사황을 견제하기 위해 존치시켰던 칠무해의 도플라밍고나 미호크, 쿠마 등의 강력한 해적들이 있으며 괴물 같은 능력을 가진 사황의 간부급들과 세계관 최강의 전투력과 능력을 자랑하는 사황까지 있고 초창기부터 온갖 버프를 받으며 현재는 사황급의 전투력을 가진 주인공이자 해적왕을 꿈꾸는 루피까지 있습니다. 만약 둠가이가 원피스의 새로운 해적으로 등장한다면 해적왕이 될 수 있을까요?
Fuck yourself!